마시고요. <laughs>
아, 저 강릉 일을 갔다가 이제 양미리 사갖고 오려고 오늘 장날에 갖고 온대요.
아,
그래갖고 막 빨리 막 차 몰고 왔더니 오늘부터 30일 장에 양미리 나온다니까 사람들이
어휴.
예. 다 미리 사갔어요?
막 꼬먹고 막 그러려고 다 팔렸대요.
아, 그런 걸 서로 다 정보를 다 알고 그렇게 하시는구나.
음.
알고 있어. 양미리도 이렇게 이런 숯불에다 구워 먹으면
예.
아, 이쁘다.
내 중에는 이거 이런 게 될 것 같아.
오,
이거 중간에 딴 거 따갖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쓰면 맞죠, 형님?
뭐야? 아유, 됐어. 한도 끝도 없어.
아, 이거 형님.
그냥 그런 대로 그냥 하는 거야.
이것도 이 정도도 훌륭해요.
아, 이것만 해도 아유.
음,
나는 자리 피할래.
맛있다. 골뱅이 굽는 거 찍었어?